안녕하세요. 10분 책마루 안효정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네모토 히로유키 작가가 쓴 소심한 심리학이라는 책입니다. 스몰마인드가 인간관계에 대처하는 법을 담고 있는데요. 최고의 인간관계 비법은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 누군가에게 호감 가는 사람이 되기를 포기하라 라고 말하는 책 속 내용을 함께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매력 발견법. 자기 긍정감이 낮으면 자신의 가치를 깨닫지 못합니다. 깨닫지 못한다기보다 자신에게 이미 있는 가치를 자기만 전혀 모른다는 느낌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자신에게는 장점이 하나도 없다고 느껴서 앞에서 소개했듯이 설령 칭찬을 받아도 솔직하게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너무 소심한 사람은 타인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모든 일에서 다른 사람의 평가를 우선적으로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아야 비로소 자신에게 가치가 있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자기 긍정감이 낮아서 자신을 비난하기만 하는 탓에 칭찬받는 일이 있어도 그것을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럴 리 없어 라고 계속 부정합니다. 자신의 장점을 찾아서 칭찬해줘도 무조건 부정하면 그것은 아예 칭찬받지 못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가치를 깨달을 기회를 스스로 차단하고 자신에게 가치가 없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 긍정감이 낮은 사람이 자신의 가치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이것은 매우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자신의 주위 사람들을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당신의 주위에는 어떤 매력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까? 예를 들어 성격이 긍정적이고 밝아서 무슨 일이든지 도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똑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풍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쁘고 늠름한 분위기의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남의 기분을 잘 이해하고 다정하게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곁에 있기도 합니다. 사실은 이 모든 것이 당신의 매력입니다. 뭐? 그럴 리가 없어. 부정하고 싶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투영의 법칙이라는 심리학의 기본적인 규칙을 사용한 매력 발견법입니다. 자신에게 없는 것은 남에게서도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주위 사람이 친절하다고 느꼈다면 당신 속에도 친절함이 있는 것이고, 예쁜 사람이 많다고 느꼈다면 당신 속에도 아름다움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나도 예전에는 그럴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정하고 싶어하는 당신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당신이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오히려 이것이 진실이라는 증거입니다. 당신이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 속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의 나는 그렇게 생각지 않았지만 내게도 장점이 많이 있구나. 일단은 이렇게 받아들여 보기 바랍니다. 여전히 내게도 장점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힘들다면 내게도 장점이 있을지도 모른다고만 생각해도 됩니다. 그것만으로도 내가 훨씬 좋아질 것입니다. 소심한 심리학. 자신에게 없는 것은 남에게서도 보이지 않는다. 주위 사람이 친절하다고 느꼈다면 내게도 친절함이 있는 것이고, 예쁜 사람이 많다고 느꼈다면 내게도 아름다움이 존재한다는 것이다. 하고 싶은 말이 아닌 해야 하는 말만 하는 이유. 당신은 지금 얼마나 자신의 인생을 살고 있는가? 갑자기 이런 질문을 받으면 대부분의 사람은 제대로 대답하지 못합니다. 아예 처음부터 자신의 인생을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상상하지도 못합니다. 이 질문이 고차원적이라면 그러면 다음 상황은 어떠한가요? 직장 상사가 자네의 의견을 듣고 싶네. 자네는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가? 라고 물으면 당신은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나요? 지나치게 소심한 사람은 항상 주위 사람의 안색을 살핍니다. 직장에서는 상사나 선배, 동기, 후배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늘 걱정됩니다. 이를테면 회의나 발표 자리에서 발언해야 할 때 틀리면 어쩌지? 무조건 거부하면 어쩌지? 질문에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면 어쩌지? 이런 불안감이 엄습해서 지나치게 부담을 느끼고 맙니다. 또 자신의 생각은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채 무엇이 정답인가? 상사는 어떤 답을 원하는가에만 신경을 써서 줄곧 무난한 답만 찾다가 끝납니다. 회의 도중 갑자기 자네 생각은 어떤가 라고 물어보면 그야말로 최악입니다. 머릿속이 새하얘지고 말문이 막혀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이는 분명 인생의 중심이 자신이 아닌 타인에게 있는 상태를 보여줍니다.
자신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할 수 없습니다. 소심한 사람은 이렇듯 늘 주위 사람들의 시선을 살피고 회의 때 무난하게 말하도록 주의하거나 직장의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려고 신경을 씁니다. 그런 식으로 하루를 보내고 퇴근하는 순간 갑자기 피로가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왜 나만 불행할까? 집에 돌아가서도 식사는 하는 둥 마는 둥 대충 때우고 침대에 푹 쓰러집니다. 그리고 침대에 누워 지인들의 SNS를 훑어봅니다. 하나같이 즐거운 모습들을 보면서 나만 불행한 것 같아 또다시 우울해집니다. 아예 보지 말아야지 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스마트폰 화면을 꺼버리지만 어느새 궁금증이 일어 그들의 동향을 확인합니다. 그러면 또 도대체 나는 뭘 하고 있는 걸까? 친구들이 아기가 있어서 올린 것도 아닌데 난 왜 이런 기분이 드는 걸까? 하며 풀이 죽어서 자책하고 맙니다. 다른 사람의 SNS를 보고 정신적으로 피로를 느끼며 부정적인 마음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또한 타인 중심으로 생각하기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은 죄. 모든 감정 중에서 죄책감만큼 자신에게 상처를 주는 것은 없습니다. 타인 중심으로 판단하고 남과 자신을 비교해서 나는 왜 못할까라는 감정을 계속 유지하면 나는 나쁜 사람이니 벌을 받아야 한다는 관념을 만들어 자신에게 상처를 입힙니다. 죄책감은 자신에게 상처를 주는 사고 패턴과 행동 패턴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는 자신이 하고 싶은 직종이나 활약할 수 있는 분야를 무의식적으로 멀리하고 반대로 자신이 즐길 수 없는 힘든 일을 스스로 짊어집니다. 그런 식으로 떠맡은 업무는 자신에게 맞지 않아 고될 뿐입니다. 게다가 자신을 공격하는 상사나 말을 안 듣는 부하 직원, 삐걱거리는 인간관계 등 괴로운 상황을 자신에게 제공합니다. 또 자신을 벌주기 위해 모든 고뇌를 혼자서 끌어안는 경우도 흔합니다. 뭔가 문제가 생기면 내 탓이라고 생각해서 혼자 그 책임을 집니다. 당연히 주위 사람들에게 기대지도 못합니다. 급기야는 모든 업무를 홀로 떠맡아서 한계에 다다릅니다.
메시아 증후군. 연애할 때 죄책감은 자신이 행복해질 수 없는 상대만 고르는 식으로 부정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문제가 있는 사람을 좋아해서 그 사람을 어떻게든 도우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요구를 다 들어주려 하고 매사 희생적으로 행동하는 탓에 결국에는 녹초가 되고 맙니다. 더 불행한 것은 상대방을 돕고 싶지만 도울 수 없는 상황이 되면 그 자체가 자신을 질책하는 더 큰 이유가 되어 죄책감이 심해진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항상 도움이 필요한 사람만 파트너로 선택하는 현상을 메시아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이렇듯 죄책감은 소중한 사람과의 거리를 벌어지게 만듭니다. 이 죄책감은 나는 해가 된다라는 생각으로까지 발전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애인은 물론 친한 친구나 자신을 사랑해주는 사람을 배신하는 행동을 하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래서 죄책감이 강한 사람은 마치 체포될 것이 두려워서 여기저기로 도망치는 범죄자처럼 벌벌 떨며 인간관계를 맺게 됩니다. 자신을 죄인처럼 취급하는 탓에 마음이 편해지지 않습니다. 자신의 죄를 들킬 것이 두려워서 주위 사람들을 신경 쓰고 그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견디지 못합니다. 또 속죄하기 위해서 힘든 일만 선택하기 때문에 노력할수록 마음이 피곤해집니다. 부족한 나를 용서하기. 예전에 죄책감이 강한 남성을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일을 매우 잘하는 유능한 직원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가혹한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일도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보다 더 힘든 현장은 좀처럼 없을 겁니다. 인간관계는 엉망이고 납기일도 늦어져서 고객은 늘 화를 내죠. 게다가 어쩌다 보니 제가 중간에서 절충하는 역할을 맡아 양쪽에서 불평불만을 듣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내가 한 일도 아닌데 나한테 왜 이럴까 하는 불만도 있지만 그래도 당연히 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상대방이 내놓은 터무니없는 안건에도 열심히 부응하려고 합니다. 그는 피로에 시달렸지만 내가 휴식을 권해도 가만히 고개를 가로저을 뿐이었습니다. 이 남성은 상황을 이용해서 자신을 질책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언뜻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죄책감이라는 감정은 자신을 벌주고 상처 입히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속성이 있습니다.
괴롭게 일을 하면서도 그 일을 그만두는 것을 스스로 용서치 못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우리는 상담을 통해 자신의 솔직한 모습을 의식하고 서서히 자신을 용서하며 사랑하는 작업에 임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거래처로부터 헤드헌팅 의뢰를 받아서 좋은 조건으로 이직했습니다. 새로운 회사에서 그는 환대를 받으며 매니저로 활기차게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들뜬 목소리로 근황을 알리는 그의 얼굴을 보니 전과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예전에는 무표정하고 거의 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책을 읽으며 자기 중심을 갖지 못하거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지나치게 노력하거나 혼자서 뭐든지 떠맡아 자신을 질책하는 버릇이 있거나 죄책감을 갖고 있는 자신을 깨닫고 마음이 조금 아팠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훌륭한 첫걸음입니다. 먼저 자신을 가감없이 솔직히 의식한 점을 칭찬해 주세요. 그러고 나면 다음 단계에서 또 한 걸음 내딛어 조금씩 원래의 자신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10분 책말이었습니다. 타인과 비교하지 않고 나 자신을 온전히 들여다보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